안녕하세요. 조윤주입니다. 물도 쎄고 땟발도 센 집에서 살아남기 옆면을 해보겠습니다. 옆면은 앞면과 뒷면보다 시간을 짧게 합니다. 5분 정도 소요돼서 해야 30분 안에 끝날 수 있습니다. 때빨이 센데도 불구하고 손님이 많은 곳에서는 30분 내에 끝내야 되기 때문에 옆판에서 시간을 벌어야 하는 곳입니다. 옆면에서 이렇게 쉽게 지나가는 부분과 때비누 발라놓고 지나가는 부분과 이제 반복해서 밀어서 때를 이렇게 잘 밀어야 되는 곳을 구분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제 아래부터 시작하는데요. 이제 위 다리를 이렇게 제껴 놓으면 아랫다리부터 시작합니다. 때비누와 식초물을 발라서 이제 뒤꿈치부터 시작하는데요. 뒤꿈치를 해놓고 이렇게 밀어 올라가면서 때빨이 셀 때 하는 방식은 밀어 올리는 방식입니다. 5분까지 갑니다. 그 다음에 여기서도 발목부터 시작해서 무릎까지 갑니다. 안 아프게 하려면 아래로 끌어내리는 방식으로 하면 힘이 넓게 골고루 퍼져서 부드럽게 때가 밀어지고, 위로 밀어 올리면 때빨이 센 집에서 강하게 밀어 올려서 때가 잘 나오게 하는 방법입니다. 허벅지로 올라가면 허벅지를 앞과 뒤 구분 없이 그냥 시작하는데요. 밀어 올리는 방식으로 했습니다. 또 여기도 밀어 올리는 방식으로 했는데 엉덩이 위까지는 올라가지 않고 좌골 아래 여기 새카만 부분 거기까지만 올라가겠습니다. 그리고 때비누를 찍어서 엉덩이 뒤에 좌골 그 까만 자리와 여기 사타구니 그 제일 위쪽 요 문을 닦고 이렇게 하면서 내려오겠습니다. 내려오는 것은 여기까지는 내려오지 않고요. 요 사타구니 요 닦아서 이제 이렇게 하면서 내려올 때, 내 몸이 내려올 때 잠깐만 하고 다리를 바꾸겠습니다. 그래서 이제 아래쪽을 이제 생략을 했는데요. 이제 위 다리를 두 번째 다리를 하게 되면 뒤꿈치 부분에서 손바닥으로 시작해서 발목 부분을 손바닥으로 이제 미는데요. 요 이제 발끝을 생략했습니다. 또 밀어 올리는 식으로 하겠습니다. 여기도 밀어 올리는 식으로 하겠습니다. 그러면은 앞부분에서 이제 요 가운데 부분을 중심적으로 하는데요. 이제 한 손으로 이렇게 여기 이제 허리 있는 부분까지 올라갔다가 또 반대 손으로 하게 되는데, 이제 때비누를 발라서 이제 엉덩이 이렇게 뒤쪽으로 해서 올라옵니다. 그러면은 이제 그 허리에서 어깨까지를 하게 되는데요. 하다가 여기에서 팔꿈치까지만 이제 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하게 되는데 손목을 잡고 때를 이제 어깨까지 밀어 올렸습니다. 그러면 다시 내려와서 때비누를 찍는데 이번에는 목을 닦기 위해서 때비누를 찍었습니다. 그러면 이제 이렇게 지나갑니다. 때비누는 요 끝에 찍었는데 손바닥 가운데로 이렇게 해서 때비누를 살려놓은 상태로 넘어가겠습니다. 그러면은 아까 찍은 때비누로 이제 여기 앞 가슴과 이렇게 발라놓는 식으로 목과 턱 아래까지 해서 귀 밑에 옆목까지 해서 어깨로 왔습니다. 이때 이제 다시 어깨에서 아래로 가게 되는데 이렇게 가다가 때비누를 찍어서 이제 손바닥을 해놓고 이제 여기에서 찍은 때비누로 요 겨드랑 부분을 짧게 하겠습니다. 근데 여기서 중점적으로 이제 닦아야 될 부분이 여기 옆구리 움푹한 곳과 엉치 여기 허벅지 위쪽입니다. 그리고 때비누로 발라놓는 곳은 배와 등 쪽입니다. 이제 다음 밀 때 더 이제 때가 부드러지기 위해서 때비누와 식초물은 이제 배를 이런 식으로 돌리면서 하다가 밀어내고 이제 이렇게 이쪽으로 할 경우에도 때비누와 식초물을 해서 이 손으로 해도 똑같은 방식으로 한 번 더 발라주고 밀어내는 식으로, 그래서 큰 함지박에 쌀을 놓고 닦는 방식인데요. 크게 한번 발라주고 밀어내고, 여기 움푹하잖아요, 여기에. 그래서 그런 식으로 이제 밀고 그 다음에 잠깐 멈춰도 되겠어요. 이럴 때는 때비누도 식초물도 많이 했습니다. 그러면 이 어깨에서부터 이게 바닥까지 엉치 위 부분까지 이제 다 때비누로 길게 해서 발라놓습니다. 이제 힘을 줘서 때를 미는 게 아니고요. 한 번씩만 이제 발라놓고 그 다음에 또 이 손으로 때비누와 식초물을 해서 또 이제 엉덩이 위쪽과 아래쪽을 다 때비누를 발랐는데 좌골 아래 이제 새카만 자리 거기를 중점적으로 해서 발라놓습니다. 뒤 허벅지까지 발라놨습니다. 힘줘서 밀지 말고요. 길게 해서 발라놓는 기분으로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잘 밀어야 될 부분은 진짜 옆면인 이 부분인데요. 이 부분은 조금 더 이제 반복해서 해도 되겠습니다. 때가 나오는 걸 보고 남아있으면 때비누를 더 찍으면서라도 이렇게 하고, 이때는 이제 앞면에서 밀면서 때가 나와서 이제 양쪽으로 이제 쏟아져 나왔기 때문에 여기에서는 이제 보여주기보다 때비누를 발라서 때가 잘 나오게 하는 방식으로 해서 쉽게 지나가겠습니다. 그리고 요 앞에까지는 하지 않겠습니다. 그냥 여기서 하기 쉬운 부분만 반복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가운데로 지나가게 되는데요. 이제 오금은 하지 않겠습니다. 이제 볼록한 부분과 뒤꿈치까지 하고, 이제 여기서도 앞부분을 하면서 발에서 이제 여기 그 발목 하는데도 손가락을 이렇게 하지 않고 요 부분을 이용해서 움푹한 부분을 닦겠습니다. 그러면 이제 이렇게 옆에서 이제 5분 안쪽에 하게 되면은 이제 등에 이제 발라놓고 지나가고 배도 이제 한 번 더 하고 지나갔기 때문에 반대 옆과 등을 할 때 더 쉽게 할 수 있겠습니다. 지금까지 때밀기 대한민국 조윤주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